오른쪽으로 박아주세요. 정확.
주둥이 박아주세요.
나 일이 안 보이는데 <laughs> 저기요?
주박하세요, 주박.
<laughs> 조금씩 위로 올려.
오.
이겼다.
아, 이거 나 망했는데? 초반에.
내가 좀 빨.
나 따닥했는데, 따닥?
네.
어, 도화가 빠르다.
아니야, 이거는 도화가 근데 이거 도화, 도화 치팅함.
에이, 뭔 소리야.
<laughs> 도, 도화 치팅.
나 안 보여. 노트북이랑 화면이 작아서 좀 위로 올라가실래?
내가, 이- 내가 일로 갈게, 내가. 내가 맨 위로 갈게.
왜, 왜, 또 다, 왜 다신데, 왜 다신데?
<clears throat>
왜 내가 일 등보다 왜 다신데?
됐어, 됐어. 다시 고.
아니, 아니, 진짜.
<laughs>
아니야, 나 졌어, 전판에.
아니, 몇, 몇 번째 이거.
나 받았어? 맞아.
이제 마지막, 찐막.
마지막, 마지막.
어, 도아님 엉덩이 더 박아.
<clears throat>
야, 나 계속.
<laughs> 아니, 최대하고.
아니, 주둥이 똑바로 박으라고.
<laughs> 회를 자꾸 움직이지 말라고. 오!
<laughs>
어.
이번에 진짜 나 일 등이야, 진짜로.
나 일 등, 나 일 등.
아니 이렇게 다르냐고.
나 일 등, 나 일 등. 아싸!
아,
도망가. 다 도망가. 동해.
야, 빨리 내 너 꼴등 어딨어? 페를 일로와.
델라스로 도망가. 빨라스로 도망가라고.
미국으로 도망가.
일로와. 내 거야, 이번엔.
들어갔다고.
예, 내가 먹었다고.
아.
<laughs> 천동을이 네가 빠르지만 손은 공룡이 더 빠르다고.
싸우재. 너 딜로도 진잖아.
<laughs> 일로 오라고. 어디 가냐고.
<laughs>
아,
여기 사람 많아서 떨고 안 된다고.
<laughs>
손을 돌아 빨리 어,
그 능력이 먹는 게 능력이지.
나 줍는 키가 어딘지 까먹어가지고.
빨리 버리시라고.
야, 내일 내일 자기가 내일 자기가 계획을 졸라 열심히 하겠다, 손.
그 다음에 내가 죽겠다고.
아, 아.
니, 나,
그 썬콘 어디 갔어?
나 계획 열, 이따가, 좀 이따가부터 시작할 거야.
여기 있어요.
왜 그거 안 봐?
알았어.
잠시만요. 이 사람 다 주고 고생하셨으니까 이제도
<laughs> 개웃기네. 왜 안 들어와?
하, 자꾸 먹어.
왜? <clears throat>
공룡 튄 거냐고 이거.
<laughs>
어,
올.
저도 안 먹냐고.
감상.
<laughs>
십시오.
감사, 감사.
반띵해드렸습니다.
올. 어차피 지금부터 시작할 거라서, 계획은.
한 개 줬다고 난.
한 개라고.
원래 한 개였냐고. <laughs>
원래 한 개라고.
원래 한 개라고.
그게 빵 아니었냐고.
제가, 제가 열 개 준 거고, 이 사람 안 받으셔.
열 개는 거모님이 준다 했다. <clears throat>
도망갔어.
이젠 셀락스 가서 삼 인으로 하죠.
아, 졸라 재밌네.
<laughs> 어? 거기 맵 얼마나 넓은지 모르지?
아니야, 그렇지 않아.
거기 맵 근데 진짜 니리.
빅타님 맵 개 넓죠?
아니, 폐쇄구 가니까 죽었는데, 거기.
응?
그래가지고
어떤 거?
저기 세월아 내월아 걸어가야 된다고. 풀점으로 가도 존나 오래 걸린다고.
셀라스 마지막 맵 겁나 넓다고.
이 사람 안 받는다고.
아잉은 좋은데 빡빡이 싫어.
<laughs> 아,
알았어?
아니, 도와드릴 거야.
야, 멜도아 뽀찌로 뿌려라. 열 개씩 받았으니까. 세 개씩 뿌려.
<laughs>
어? 난 받은 게 없는데?
아, 나 그거.
<clears throat> 아, 너 그거 줘야지.
잠깐만, 나, 나 뭐라 그랬지?
뭐? 뭔 팔천?
난, 난 눕겠다고.
응? 네가 준 거 만든 거. 오늘 열심히 만들었지.
왜요? 아, 맞다.
아, 근데 진짜 재밌다.
이제 그러게요. 일,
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.
이렇게 하고 계획할 겁니다.
아니, 시미 시체 사던지 아니었냐고, 이거. <laughs> 왜 스펠 사고 있냐고.
오늘 뭐, 뭐라, 아니, 뭐라 쓰래. 오늘 문부 간다. 이백사십오거든, 문부.
맞아, 바보야.
원래 썼는데요.
니가 그러니까 셀라스도 못 오는 거 아니야.
어, 그거, 그거, 그거 비싸게 팔려서 네, 원래 팔천만이었는데, 많이 싸졌어요. 줄, 아니, 더 준다고.